Baby.
너무 똑같지 when we disco, when we disco. 그래서 잊지를 못해 아직도.
너무 그리워 when we disco, when we disco. 너도 기억하고 있는지 지금도.
자, 선미와 박진영의 디스코를 배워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스텝이 있어요. 오른발부터 오웨노, 웨노, 웬 이 스텝입니다. 근데 처음 시작하는 오른발, 처음 시작하는 왼발일 때 조금 더 신나게 딴딴딴 다리를 좀 더 들어 올려주시면 돼요. 시작! 딴딴딴 그 다음에 왼쪽 딴딴딴 하실 건데 이때 손은 왼손 먼저 들고 그 다음 오른손 먼저 들고, 근데 그냥 여기 겨드랑이 쪽에서 이렇게 뻗어 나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네, 손을 다 펴시고 뻗어 나가고 뻗고 나가고 네 번 스텝을 가보도록 해보실게요. 시작! 오웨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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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옆을 보면서 박진영이랑 서로 교차를 할 건데 이때 선미는 자, 이렇게 이렇게 네, 손을 이렇게 하신 상태에서 한 발 한 발 앞으로 나가실 거예요. 그때 오른발부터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해주실 거예요. 자, 그 다음 또 한 번 스텝이 나갈 거예요. 오른발부터 오웨노, 웨노, 웬, 오웨노, 웨노, 웬. 자, 이번에도 오른발 스텝부터 나가시면서 이번에는 왼쪽 방향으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Baby, 너무 똑같지 when we disco, when we disco. 그래서 잊지를 못해 아직도. Baby, 너무 똑같지 when we disco, when we disco. 그래서 잊지를 못해 아직도.
Baby.
너무 똑같지 when we disco, when we disco.
그래서 잊지를 못해 아직도.
자, 그 다음에 팔을 들어 올려서 하나, 둘, 셋. 정면이 아니라 살짝 옆을 보면서 하나, 둘, 셋 하면서 팔을 주먹을 내려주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네. 이때는 골반을 뒤로 갔다가 앞으로 둘, 셋 이런 느낌으로 가시면 되세요. 그래서 골반을 하나, 둘, 셋. 그리고 이번에 또 점프하면서 하나, 둘, 셋. 네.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시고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이신데 골반도 옆으로 빠지면서 오, 왼, 오, 왼이시고, 자, 처음에는 펭귄 자세를 하신 상태에서 오른발 나가실 때 왼쪽 어깨 들어 올려주시면 되세요. 시작. 1, 2. 그 다음에 오른발 하실 때 고개는 3, 4. 살짝 골반도 앉아주시면서, 자, 여기까지 시작. 1, 2, 3, 4. 이거를 두 번 반복하실 거예요. 시작. 1, 2, 3, 4. 1, 2, 3, 4. 자, 반복하셨죠? 그 다음 다시 한번 이 자세가, 이 동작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한 번 더. 1, 2, 3, 4. 1, 2, 3, 4. 자, 마지막은 허리손을 한 상태에서 왼발 들어서 옆으로 쭉 다리를 밀 거예요. 들고 쭉 밀고 따라가고, 그 다음 오른발 들고 대고 따라가고, 마지막 왼발 올렸다가 내리고 웨이브를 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다리를 들고 내밀고 따라가고, 들고 내밀고 따라가고, 들고 내리고 웨이브. 자, 여기까지 잘하셨어요.
너무 그리워 when we disco, when we disco. 너도 기억하고 있는지 지금도. 너무 그리워 when we disco, when we disco. 너도 기억하고 있는지
너무 그리워 when we disco, when we disco. 너도 기억하고 있는지 지금도.